8월 21일 금요일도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견디고 승리하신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6장 21절에서 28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시간을 내셔서 잠깐 말씀을 읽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잠깐 묵상할 내용은 이렇습니다. 시므리가 왕권을 차지하려고 했으나 오므리의 몫이었죠. 그런데 오므리도 쉽게 된 것은 아닙니다. 오므리가 왕이 되려고 하는 그 순간에 디브니라고 하는 반대 세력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디브니와 싸워서 이겨야만 이 오므리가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결국 모든 것을 승리로 가진 이 왕 오므리가 이 북쪽 이스라엘을 차지하게 됩니다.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 오므리에 대한 기록들을 살펴보니 여러 가지 일들도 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역대 최악이다 라는 말입니다. 역대 최악. 여로보암 때문에 여로보암의 죄가 많은 왕들에게 영향을 끼쳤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심한 역대 최악이다. 이 말을 오므리가 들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북쪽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 한 가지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가로막지 않으면 죄는 더 깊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에 최악이라는 말까지 듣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최악, 우리는 듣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 국가를 바라보고 또 정부를 바라본다거나 아니면 교회를 바라보고 내가 다니는 회사를 바라보고 학교를 바라보고 내 가정을 바라봤을 때 최악이다 라는 말, 이런 말은 정말 우리가 피하고 싶고 영원히 듣고 싶지 않은 말입니다. 그러나 오므리가 그 말을 들었습니다. 최악이다. 아무도 그 앞에서 그리고 그 뒤에서 아무도 죄에 대하여 지적하지 않고 또 죄에 대하여 회개하지 않고 살아온 결과입니다. 우리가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어느새 최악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지 않을까요? 너무나 듣기 싫은 말이지만 어쩔 수 없이 듣게 되는 역사가 알려주는 최악이라는 소리를, 평가를 듣게 되지 않을까요? 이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회개와 관련하여 이야기했었는데 회개를 넘어서서 나는 오늘 순종하고 있는가? 하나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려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또 힘을 쓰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오늘도 발버둥 치며 힘껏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고 기억해 보기를 원합니다. 흘러내려오던 수많은 죄악들, 그 죄악을 가로막는 자 되기를 원하여 회개하기를 원하였고 또 이젠 순종을 다짐해 봅니다. 하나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연일 계속되어지는 폭염주의보, 그리고 계속 들려오는 코로나19의 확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고통당하는 소리들, 하나님 이 소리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나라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길 바라고 원합니다. 강하게 하시고 견고케 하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